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 예배하고자 모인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을 모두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지난주 온라인 와우 페스티벌은 즐거웠나요? 와우 페스티벌을 끝으로 오월이 끝나고 새로운 달 유월이 되었어요. 새롭게 시작되는 유월 한 달도 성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온 몸과 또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해요. 다 함께 준비됐나요? 그럼 다 함께 일어서 할렐루야!
랄랄랄랄라라 기쁜 소식 들어볼까? 랄랄랄랄라라 우리 복음 만난 이야기. 랄랄랄랄라라 기쁜 소식 들어볼까? 랄랄랄랄라라 우리 복음 만난 이야기. 회개하면 용서받고 믿음으로 구원 얻는 이야기. 의로운 삶 하늘나라 영생 소망 갖게 되는 이야기. 우리 복음 회개하고 용서받은 다윗, 믿음으로 변화된 사울, 하나님과 함께해요 에녹 복음을 만났네. 랄랄랄랄라라 기쁜 소식 들어볼까? 랄랄랄랄라라 우리 복음 만난 이야기. 랄랄랄랄라라 기쁜 소식 들어볼까? 랄랄랄랄라라 우리 복음 만난 이야기. 우리 복음 랄랄랄랄라라 기쁜 소식 들어볼까? 랄랄랄랄라라 우리 복음 만난 이야기. 회개하면 용서받고 믿음으로 구원 얻는 이야기. 의로운 삶 하늘나라 평생 소망 갖게 되는 이야기. 우리 복음 회개하고 용서받은 다윗, 믿음으로 변화된 사울, 하나님과 함께해요 에녹 복음을 만났네. 랄랄랄랄라라 기쁜 소식 들어볼까? 랄랄랄랄라라 우리 복음 만난 이야기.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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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나에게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 내 삶을 환하게 비추시네. 더러운 죄 상처받은 맘을 하나님 깨끗이 회복시키시네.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기도할 때 아픈 몸 깨끗이 고치시네. 우리 서로 서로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시는 건강한 은혜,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구해요 외쳐요. 가정에도 교회에도 신유의 은혜 넘치니, 가정에도 교회에도 가득가득 넘치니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이 시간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준비한 예물을 올려드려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날마다 함께 하심에 감사드려요. 우리도 성실하신 하나님을 따라 성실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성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며 찬양하는 성실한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전해줄 말씀은 바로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말씀 준비. 성경을 읽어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성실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성실이라는 단어는 대부분 어떤 상황에 쓰이냐면, 음, 예를 들어 어, 모두가 늦잠을 자고 있을 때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아침부터 열심히 일을 하고 밥을 모으는 상황에서 배짱이는 말합니다. 이야, 개미야, 넌 참 성실하게 일하는구나. 네, 성실이라는 단어를 하나하나 풀어보면 정성성, 열매 실자로 정성스럽고 진실된 마음으로 대하는 것을 말해요. 자, 성경 속에서도 성실한 사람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전도사님이 성경 인물 중 아주 성실한 사람 한 명을 소개하려고 해요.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자, 누군지 퀴즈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 사람의 이름은 두 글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의인이라고 불렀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힌트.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 사람은 아주 아주 커다란 방주를 만들었어요. 자, 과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음, 맞아요. 바로 노아예요. 오늘은 노아를 통해 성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노아에게는 아들이 세 명이 있었어요. 각각 세 아들의 이름은 셈과 함과 야벳이었고 세 아들은 모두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노아의 가족은 노아, 노아의 부인, 아들 일, 이, 삼, 세 명, 그리고 아들들의 부인 세 명까지 총 여덟 명이었어요. 창세기 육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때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악하였고 온 땅에 죄가 가득했어요. 그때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대신 다른 우상을 섬겼어요. 또 서로 사랑하지도 않고 다투고 막 싸우면서 불행한 사람들은 도와주지 않고 자신의 것만 챙기는 욕심쟁이였어요. 결국 하나님은 죄로 가득 찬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말씀 한 구절을 더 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육 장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시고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세상이 죄로 가득 차 있단다. 내가 큰 비를 내려 세상을 물로 심판할 것이다. 너는 내가 말한 대로 방주를 만들어 너의 가족 모두 들어가거라. 또한 내가 동물과 새와 곤충들을 너에게 보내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방주가 대체 무엇일까요? 방주는 네모난 모양의 아주 큰 배를 말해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배와 방주의 가장 큰 차이점, 가장 큰 다른 점이 있어요. 배는 사람이 조종할 수 있는 키가 있어요. 그러나 방주는 사람이 조종할 수 있는 키가 없어요. 방주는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거나 뭐 그렇게 사람의 힘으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배가 아니었던 거예요. 노아가 만든 방주의 크기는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지금의 축구장보다 더 큰 방주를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툭탁툭탁 열심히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노아는 방주를 도대체 어디에다 만들었을까요? 원래 배를 만들 때는 바다 근처에서, 바다 옆에서 만들어요. 그래야 배를 다 만들었을 때 바로 바다에 띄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노아는 방주를 산 위에 만들었어요. 지금처럼 뭐 배, 배나 방주를 뚝딱 들어서 옮길 수 있는 기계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때 당시에 노아는 방주를 만들기 위해 많은 재료를 기계를 사용해서 산 위로 한 번에 뚝딱 옮길 수 있는 것도 아니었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노아가 방주를 만들 재료를 산으로 옮기고 또 방주를 만드는 일은 아주 힘든 일이었어요.
그리고 노아가 가족들과 함께 방주를 만드는데 정말 오랜 시간, 또 오랜 기간이 걸렸어요. 그렇지만 노아는 그토록 오랜 기간 동안 배를 만들면서도 불평하거나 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성실하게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런 노아를 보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하하하, 저 노아 봐라, 노아 봐. 아니, 노아 왜 저래? 엄청 큰 배를 만드는데 아니 도대체 왜 산 꼭대기 위에다가 만드는 거야? <laughs> 노아 바보 아니야? 이렇게 노아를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노아는 사람들의 말보다 또 사람들의 놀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랐어요. 그리고 끝까지 성실하게 맡기신 일을 했어요. 노아는 분명 방주를 만드는 일이 쉽지 않았겠지만 성실하게 방주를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실하게 방주를 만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정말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고, 그러자 비가 많이 내리고 홍수가 나서 결국은 집과 나무 또 산까지 물로 가득 차게 되었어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지만 방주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성실하게 만든 노아와 또 그의 가족들은 방주 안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자, 이처럼 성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 노아처럼 많은 사람들이 놀리고 또 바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맡기신 일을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성실이에요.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도 맡기신 일에 노아처럼 성실하게 또 꾸준히 행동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이 우리 주일에 교회에 가지 말고 또 온라인 예배 드리지 말고 다른 친구들이 놀자고 할지라도 성실하게 예배에 참여하는 것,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또 말씀을 읽고 찬양하는 우리 모든 우리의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행동하는 노아와 같이 우리 모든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자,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성실하게 살았던 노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실함을 보였던 노아와 같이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여 끝까지 성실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성령님께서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친히 알려주실 줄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알려드려요. 자, 우리 오늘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유월이 되었습니다. 유월은 또 새롭게 우리의 새길 말씀이 어, 생겨났어요. 자, 우리 유월의 새길 말씀은 바로 시편 팔십구 편 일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목소리로 고백해 보아요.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시편 팔십구 편 일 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축복하며 다음 주에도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